오늘 영상에 앞서서 감사 인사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 올렸던 엄격한 아빠 밑에서 자란 아들, 딸들이 보이는 문제 행동에 대해서 영상을 제가 올렸었는데 어, 처음으로 이만이 넘는 분들이 시청을 해주셨고 댓글 또한 오, 삼백 개 이상이 달렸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매우 행복하고 매우 감사 인사를 전하겠습니다. 어, 그런데 댓글을 제가 하나하나 다 읽어봤을 때 마냥 행복하지는 않았어요. 어, 이분들 중에서 아직도 내가 힘들다, 우울하다, 나이 육십이 됐는데도 부모님에게 사과를 받지 못하고 내 삶은 아직 방황 중이다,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나도 이제 삶은 그만하고 싶다 라는 댓글들을 봤을 때 굉장히 좀 슬픈 마음도 있고 안타까운 마음도 있었어요. 그래서 마냥 행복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또 감사드리는 부분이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아, 내가 이 댓글들을 하나하나 자세히 읽으면서 해줄 수 있는 일이 뭘까, 보답을 할 수 있는 게 뭘까라고 생각했는데, 이 아직도 힘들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다섯 가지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본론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자아성찰을 해야 된다. 자아성찰이란 내가 왜 지금 우울하고, 내가 왜 지금 죽고 싶고, 내가 왜 이렇게 무기력한지, 왜 그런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이 부분은 본인이 할 수도 있지만 가장 안정적인 방법은 사실 상담을 받는 부분이에요. 제 영상을 보신 분들도 알겠지만, 아, 이게 이런 이유 때문에 힘들구나. 내가 아이를 낳고 나서 그냥 산후우울증에 걸린 게 아니라 과거에서부터 이게 겹겹이 쌓여 있어서 더욱더 크게 폭발을 한 거구나 라고 깨달음을 얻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렇듯 내가 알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상담을 받아보면서 내가 태어나는 순간 우리 부모님, 우리 부모님이 성장했던 그런 시기, 그다음에 쭉 초중고 성인이 돼서까지 이 시간을 한번 쭉 성찰을 해보면서 어느 부분에서 어떻게 누군가에게 결핍이 발생했는지 꼭 아셔야 돼요. 치유의 시작은 내가 어떤 부분에서 상처를 받았는지, 어떤 부분에서 이런 큰 결핍이 났는지 아는 데서부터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가장 효과적인 부분은 상담이다. 그래서 상담 받기를 꼭 저는 권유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알았어요. 아, 내가 부모님이 엄격하게 키워서 아니면 아빠한테 체벌을 당해서 내가 이런 우울증에 걸렸구나, 무기력하구나, 동기부여도 안 섰구나 알았어요. 그러면 이게 알았다고 해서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제가 항상 이 우울과 이 결핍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이게 마음, 가슴에 있는 병 같지만 이거는 정확히 뇌가 다친 거예요. 스크래치가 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발바닥으로 비유를 하는데 우리는 앞으로 계속 걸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 길 저 길을 다 헤쳐서 나가야 되고 어두운 터널을 걸어서 빠져나가야 돼요. 그런데 어릴 적 상처 때문에 발바닥이 이렇게 쭉 하고 찢어졌어요. 그러면 여러분, 이거 치료 안 하고 걸어서 나갈 수 있어요? 못 가겠죠? 참고 견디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깽깽이로 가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이 상처를 가지고 계속 걸어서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어떻겠어요? 나중에는 못 걸어요. 뭐든 포기하고 싶어요. 못 뛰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그런 상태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에 약도 바르고 아프면 꼬매야죠. 이게 치료가 다 되고 나서 그 다음에 조금씩 일어서고 발을 디디고 그 다음에 걷고 나중에 뛰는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두 번째는 치료가 중요해요. 치료. 이 치료는 대부분 정신과에서 약물을 먹으면서 치료를 할 수 있어요. 아니면 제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는 이제 상담센터에서 하는 브레인 치료, 뇌에 대한 치료를 할 수 있고, 가장 빠르고 효과적인 거는 사실 약물이에요. 그래서 뇌가 다쳤어요. 그렇다고 하면은 아, 그냥 시간이 났겠지라고 절대 생각하시면 안 돼요. 꼭 병원에 방문을 하셔서 약물 치료를 받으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우리 과거에서부터 정신과에 간다라고 하면은 어, 뭐 정신병자, 아직도 정신과에 대한 굉장한 거부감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내가 정신과 약을 먹는다고 이거를 용납하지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 선입견 때문에 절대 치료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선입견을 버리시고 약물 치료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약물을 처방받아서 먹었어요. 이거요, 본인한테 약물이 바로 안 받을 수 있어요. 여기서 오십 퍼센트가 중도 포기를 해요. 어, 나 정신과 약 먹었는데 너무 피곤해, 졸려. 어, 나 이거 속 메스꺼워, 못 먹겠어. 여기서 포기하시면 안 되고, 약이 안 맞는다, 메스껍다, 너무 처진다 그러면 병원에 전화하세요. 진료받았던 누구누구인데요, 처방해주신 약을 먹었는데 어, 이게 너무 안 맞는 것 같아요 라고 하면은 다른 약으로 바꿔줘요. 용량도 바꿔줘요. 선생님들이 다 처방을 다시 새로 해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내담자들한테 항상 하는 이야기가, 약물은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맞춰가는 거다. 제발 그냥 한 번 먹고 포기하지 마셔라. 이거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래서 두 번째로 치료를 하셔야 되는 거고, 세 번째는 여기까지 됐어요. 내가 왜 힘든지 알았다. 그래서 아, 집중이 안 됐구나, 우울했구나, 무기력했구나. 그래서 약을 오랫동안 먹으면서 회복을 했어요. 그와 동시에 해야 될 것들. 세 번째, 성취감. 성취감이라는 거는 뭔가를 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은 아팠기 때문에 이전에 동기부여도 안 되고 무기력해서 아무것도 못했을 거예요. 그리고 자존감을 이 부모님들이 싹 다 죽여놨기 때문에 안 될 것 같고 굉장히 불안했을 거예요. 이게 사실 불안 때문에 도전을 못하고 성취를 못하고, 성취를 못하면 자존감이 아주 바닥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불안에 대한 치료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게 입원해서 이루어졌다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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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뭔가를 할 수 있게 돼요. 그게 공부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일이 될 수도 있어요. 아, 나는 무엇을 하면서 살아야 될까? 내가 어렸을 때부터 하고 싶은 것들은 무엇이었을까? 그리고 하고 싶었던 취미가 뭐였을까?
이것들을 싹 다 찾아봐야 돼요. 이 막 허무맹랑한 일곱 살 때 뭐 갑자기 난 대통령, 난 연예인, 나는 가수 이런 거 괜찮아요. 내가 할 수 있는 거, 내가 즐겁게 할 수 있는 거, 취미를 붙일 수 있는 거, 이거를 찾아서 꼭 실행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실행을 해서 성취감을 얻고, 여기서 한 발자국 더 나아가자면은 금전적인 이익을 봤을 때 이 성취감은 몇만 배가 됩니다. 이게 나중에 나의 자존감이 이렇게 확 뛰어넘게 되는, 어, 이 과정이 돼요. 그래서 이 성취감을 얻을 수 있는 무언가를 해라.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음, 정말 상투적이고 뻔한 이야기 같지만 운동하셔야 돼요. 이 말 너무 많이 들었죠? 뭐 나가서 걸으세요. 뭐 운동을 <laughs> 좀 해보세요. 저도 뻔한 얘기 하기 싫은데 이것만큼 좋은 게 없어요. 성취감을 얻는데도 그래요. 이 운동이란 게 제가 말씀드리는데 거창한 게 아니에요. 뭐 골프 쳐라, 뭐 테니스 쳐라, 피티를 받아라. No! 이게 아니라 나가서 걸으라는 거예요. 최소한 이십 분 이상. 사지 멀쩡하면 걸을 수 있어요. 조금만 일어서서 옷만 입는 힘만 있으면 나갈 수 있어요. 나가서 이십 분 이상 한번 걸어보세요. 이거를 삼 주 이상 하잖아요. 그러면 생각 자체가 달라져요. 걷는다라는 거는 이렇게 앞으로 나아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 생각도 앞으로 나아가게 돼요. 이거를 삼 주 이상 하잖아요. 그러면은 점점 점점 걷는 시간도 많아지고 생각도 앞으로 나아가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낮에 나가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낮에 햇빛 쬐면서 걷는 거부터 시작하셔라. 걷기가 되면은 한번 가볍게 이렇게 뛰어보셔라. 그러다가 아, 이제 땀나는 것도 좋고 매일 하니까 운동이 좀 좋네 라고 했을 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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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의 강도를 높여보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운동을 하라는 거창한 게 절대 아니에요. 그냥 매일 이십 분 이상 걷기만 하셔도 돼요. 삼 주만 연속으로 해보세요. 정말 제 말을 믿으셔도 돼요. 삼 주 뒤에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바뀌게 돼요. 그래서 네 번째로는 운동, 걷기부터 시작하셔라. 꼭 해보시고, 어, 다섯 번째는 신중하게 굉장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왜냐면 그 수많은 댓글 중에서 나는 아빠에 의해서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이성을 만나고 싶은 생각이 없다, 나는 비혼주의가 됐다 라고 하면, 음, 이 애정 부분에 있어서는 평생 결핍으로 남을 가능성이 매우 커요. 그래서 비혼주의이신 분들 억지로 하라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좋은 배우자, 꼭 결혼이 아니에요. 나의 지지자, 반려자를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애정 결핍이 있으신 분들은 꼭 좋은 배우자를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럴 가능성이 매우 적죠. 애정 결핍이 있다라는 거는 이 작은 애정에도 쉽게 끌리기 마련이고 거기서 이용당해서 상처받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정말 좋은 눈을 가지고 내가 건강한 상태가 됐을 때 남자분, 여자분 상관없이 좋은 배우자를 만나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궁극적으로 내 결핍이 채워질 수가 있어요. 어렸을 때 부모한테 받을 수 있는 만큼의 애정이 있어요. 근데 결핍이 있다는 거는 요만큼밖에 못 얻었다라는 거예요. 이만큼을 누군가 채워줘야 돼요.
이게 청소년기 때는 친구가 될 수 있는데 친구는 한계가 있어요. 그럼 결국 이 바톤이 누구한테 넘어가냐면 내 배우자한테 넘어가요. 내가 이 나이 먹고 갑자기 엄마 아빠한테 찾아가서 엄마 아빠 때문에 내가 힘들었잖아. 애정을 안 줬잖아. 빨리 나 사랑해줘. 빨리 나 나한테 사과해. 이거 안 돼요. 부모님이 기억 안 난다고 할 거고 난 잘못 없다고 할 거고 지금 못 한다고 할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채울 수 있는 거는 건강한 상태의 내가 너무 건강한 배우자를 만나서 온전한 사랑을 받아야 돼요. 온전한 지지를 받아야 돼요. 온전한 내 편을 만나야 돼요. 그래야지 이만큼을 마지막을 채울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게 올바르게 채워졌을 때 비로소 이 모든 것들이 잘 해소가 되고 완벽하게 자아 실현이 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다섯 번째는 뭐 반감을 살 수도 있어요. 꼭 사, 뭐 결혼을 해야지 완성이 되는 거냐 할 수 있는데, 제가 알고 있는 지식, 제가 알고 있는 경험에서는 좋은 배우자를 만났을 때 이 마지막 퍼즐을 맞출 수가 있어요. 이 마지막 퍼즐은 앞에 네 가지, 치료받은 나, 치유한 나, 건강한 나, 행복한 내가 됐을 때 궁극적으로 다섯 번째를 갈 수도 있어요. 다섯 번째에 못 가더라도 이 네 가지를 한다면 온전하게 걸으면서 살 수 있어요. 하지만 마지막까지 퍼즐을 완성하고 싶으신 분이라면은 다섯 번째도 잘 한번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지난 영상에 대한 보답으로 부모한테 결핍이 생겼을 때 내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 앞으로 살아가는데 해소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 어쨌든 이 다섯 가지가 꼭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이 영상에도 고민이 되거나 의문이 되거나 하는 부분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제가 밤을 새서라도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답변을 드릴 테니까 꼭 질문할 거나 도움받을 일 있으면 저한테 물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